네, 함께 한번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은혜에 의하여. 네, 어느 학교 선생님이 수업 도중에 자신이 가장 아끼는 귀한 시계를 이제 아이들에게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다고 합니다. 선생님 먼저 시계를 이제 꺼내 보이면서 제일 키가 크고 또 그 반에서 가장 잘 사는 큰 아이에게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은 학생에게 네가 이 시계를 갖고 싶다면 내가 기꺼이 이 시계를 주겠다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 아이는 선생님이 이제 아이들에게 농담을 한다고 생각을 하였는지 그저 싱긋 웃기만 하였습니다. 선생님은 그리고 또 다른 아이에게 똑같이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도 손을 내밀면 그 아이들의 그 반 친구들의 웃음거리가 될 것 같아서 그랬는지 그저 웃기만 하고 넘겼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은 이번에는 제일 키가 작고 또 이제 반에서 좀 못 사는 그런 아이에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 아이는 얼른 작은 그 두 손을 내밀면서 시계를 받고 선생님께 감사하다라고 꾸벅 인사를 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나야말로 정말 고맙구나라고 하면서 다른 아이들은 내 말을 믿어주질 않았는데 너만은 이제 내 말을 믿어주었구나 하며 이제 그 시계는 네 것이니까 잘 쓰도록 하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그제 앞에서 선생님의 그 말을 농담으로 여겼던 아이들은 후회를 하였습니다. 정말 주시는 줄 알았다면 진작 내가 가졌을 것이라고 후회를 하였지만 후회를 했을 때는 이미 늦은 후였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너무나 필요하고 소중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선물을 우리에게 준비하고 또한 주시기 위해 너무나 큰 대가를 지불하셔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선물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이 선물이 무엇인지 다 알고 계시지요? 그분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무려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이 얘기를 우리가 어딜 가서 듣더라도 신이 우리를 위해서, 사람을 위해서 죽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은 아마 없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엄청난 선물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노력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선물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저 감사함으로 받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한 500여 년의 역사를 기념하는 뜻깊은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음, 복음의 진리 위에 우리의 믿음을 다시금 세우고 우리의 신앙이 무엇인지 또한 본질이 무엇인지 깊이 되새겨보는 날입니다. 우리가 매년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지키는 그 이유는 단지 우리가 과거의 한 역사적 사건을 우리가 기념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종교개혁 기념주일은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신앙의 중심으로 다시금 돌아가자라는 그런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응답하고 또한 반응하는 시간입니다. 500여 년 전 하나님께서는 루터를 비롯한 수많은 그런 믿음의 선배들을 사용하셔서 교회가 무엇인지, 교회가 복음의 본질에서 멀어지고 또한 형식과 전통, 또한 인간의 노력에 치우친 그러한 신앙으로 변질될 때에 오직 성경, 그리고 오직 은혜, 오직 믿음의 진리를 외치며 다시금 복음의 자리로 교회를 돌려놓았습니다. 그들이 붙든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2장 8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이 말씀이 어떤 사람들이 보기에는 참 단순한 것 같지만은 우리의 신앙의 핵심을, 우리의 본질을 담고 있습니다. 구원이 우리의 노력, 우리의 착함이나 우리의 신앙의 연수, 우리의 봉사나 어떠한 공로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임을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나의 신앙을, 나의 어떤 믿음을 내가 얼마나 잘하느냐라고 측정을 하려고 합니다. 내가 얼마나 기도를 하는지, 얼마나 봉사를 했는지, 또 얼마나 헌신을 했는지, 그리고 내가 어떠한 자격을 갖추었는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나의 믿음, 나의 신앙을 측정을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다. 구원은 그러한 것으로 결정되는 것이 전혀 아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어지는 그 은혜로 주어지는 은혜의 선물이다. 마치 농사를 짓는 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이렇게 김을 매는 등 여러 노력들을 하게 되지만은 결국 열매가 맺히는 것은 하늘의 햇빛과 또한 비가 주어져야만이 가능한 일들입니다. 농사를 지어보더라도 사람의 힘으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고 이렇게 한다고 해도 결국 구원은 하나님이 주셔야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그 가장 소중한 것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요셉이 마리아에게서 잉태되었을 때에 그녀의 정혼자였던 요셉에게 천사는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의 말씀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멘. 이 예수라는 말의 그 뜻은 구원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오신 이유는 죄를 범하고 또한 심판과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들인데 우리가 용서를 받고 또한 건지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용서와 건짐을 받는 것, 거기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 또 우리가 새로운 존재로 살아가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구원을 우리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에서는 이 구원은 우리의 행위로는 얻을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장 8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근데 옛 교회는 여기 나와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잘못된 길을 걸어갔습니다. 구원을 받으려면 돈을 내야 하고 또 면죄부를 사야 한다라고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또 수도원 같은 곳에 들어가서 고행을 해야 구원을 받는다고 가르쳤습니다. 루터도 전에는 구원의 문제를 가지고 수도원에서 고행을 하며 해결을 해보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도 역시 이 말씀 앞에서 무릎을 꿇게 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이 죄라는 것에서 자유할 수가 없고 아무리 선행을 쌓아도 하나님 앞에서 설 수 없음을 깨달았을 때 그는 절망 속에서 다시금 이 복음의 진리를, 복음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셨기에 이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복음이며 또한 구원의 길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구원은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또 노력으로 얻는 것이 아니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은혜로 믿음으로 받는 것이구나 하고 그가 깨달은 것입니다. 루터가 이 사실을 또 붙들고 또 외쳤을 때 수많은 사람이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정말 잘못된 그런 길을 걸어갔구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그런 믿음으로 받는 것이구나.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의 시작이었습니다. 만약 구원이 우리의 선행이나 또한 노력에 달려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약 교회에 열심히 나오는 사람은 구원을 받고 또 그렇지 못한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한 헌금을 많이 낸다고 해서 어떤 사람은 구원을 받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구원을 못 받게 된다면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다면 결국 하나님 나라는 결국 돈 많고 능력 있는 사람, 잘난 사람만 가는 곳이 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기에 가난한 사람도 그리고 배운 것 없는 사람도 늙은 사람도 어린아이도 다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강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어갈 때 그는 마지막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는 선한 일을 하지도 않았고 교회도 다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악한 일을 하다가 그렇게 되었는데, 그러나 은혜는 마지막 순간에 그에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구원은 오직 은혜, 오직 믿음으로 받는 선물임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성경은 사람의 구원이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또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행위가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물론 행위도 다 중요하게 되겠지만은 우리가 행하는 어떠한 그 선한 행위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사람이 보기에는 선한 행위를 하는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이 착해 보일지는 몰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똑같은 죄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떠한 사람의 선한 행위라고 할지라도 그 행위는 불안정하고 또한 상대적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인간이 의인이라고 할지라도 인간은 다 거기서 거긴 죄인일 뿐이고 아무리 선한 행위를 할지라도 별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10절에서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3장 23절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TV에서 어떠한 사람이 청문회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을 이제 검증하기 위해서 그 사람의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또 사돈의 팔촌까지 뭐 잘못한 것이 없냐 이렇게 캐내는 것을 보게 되는데, 사실 다 거기서 또 거긴 것 같고 누구 하나 잘난 사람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과연 누가 다른 사람에게 손가락질을 할 수 있는지 우리가 또 생각해 보게 되는데, 인간은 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였고 또한 죄인이 되었습니다. 오직 절대자이신 그분만이 공의로우시고 우리를 심판하실 수 있는 분이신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도 자기 행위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이 구원에 대한 진리이고 진실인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은 오직 은혜로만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에베소서 2장 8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구원은 오직 은혜에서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은혜라는 것은 본래 자격이 없는 자에게, 자격이 없는, 하나도 없는 자에게 받는 것인데, 베풀어주는 그 사람에 의해서 베풀어지는 어떠한 일방적인 그러한 사랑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이 은혜로 구원이라는 선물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나의 어떠한 선한 행위로 이렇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하나님의 그 주권으로부터 선물로 주어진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전적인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그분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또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심판을 예수님께서 받으시고 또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는 생명을 얻게 되었고 새로운 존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그 죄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인하여서 우리는 죄로부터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인데 나의 행위와는 아무런 상관없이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값없이 주어진 것이고 우리는 이 믿을 수 없는 선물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 복된 소식 또한 구원의 선물에 관하여서 구약의 오래전 선지자였던 이사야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 돈 없이 그리고 값없이 하나님의 포도주를 사라고 그리고 양식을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자칫 우리가 또 잘못 오해를 해서 이 돈 없이 값없이라는 말이 공짜라고 해서 혹시 싸구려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겠지만, 이 값이 없다는 말이 공짜라고 해서 싸구려가 아니라 값으로 따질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무궁한 사랑을, 그리고 도무지 받을 수 없는 그 우리가 받게 되었다는 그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때 부모님의 사랑에 빗대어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부모님의 사랑을 주고 또 주어도 또 베풀어도 다함이 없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을 말을 하기도 하는데, 값으로 따질 수 없는 그런 조건 없는 사랑, 그 은혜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우리의 행위, 그런 행위의 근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은혜를 받은 자들의 삶은, 그 삶은 어떠해야 될까요? 은혜 받은 자들의 삶은 이 구원이라는 선물을, 그리고 은혜로 받은 우리가 게으르게 살아도 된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은 그 삶이 반드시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은 늘 사람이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잘나서 또 내가 뭘 잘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구나, 그리고 하나님 은혜가 나를 지금까지 붙들어 주셨구나 라고 하며 고백하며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은혜 받은 사람은 늘 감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내가 숨을 쉬는 것, 그리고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그리고 찬송할 수 있는 것, 기도할 수 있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정말 감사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받은 사람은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을 위한 일을, 선한 일을 기쁘게 하려고 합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 은혜에 어떻게 하면 내가 보답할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됩니다. 마치 부모의 사랑을 받은 자녀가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하려고 하는 그런 효도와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효도를 하기 때문에 그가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자녀이기 때문에 그가 부모에게 효도를 하는 것처럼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의 일과 또 하나님의 일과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얻는 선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구원이라는 엄청난 그런 선물을 우리가 어떻게 받을 수 있냐 했을 때 우리가 엄청난 값을 주고 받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믿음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시는데 선물을 받는 우리의 손과 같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손을 내미는 것은 우리의 노력과 또한 수고로 인한 것이 아니라 이 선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인데 내 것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만약에 물에 빠진 사람이 이제 물에 빠져 허우적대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이 와서 구명대를 던지고 또 그 사람이 살아났다고 한다면은 물에 빠진 사람이 그 구명대를 이제 잡고 하는 것은 자기의 공로라고 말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구명대가 주어진 것을 이제 은혜라고 한다고 한다면은 이제 구원을 받기 위해서 손을 내미는 것은 자기의 노력이나 수고로 살게 되었다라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손을 내민다는 것, 그리고 붙잡는다는 것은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 믿음을 통해서 구원이 이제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주어진 너무나 놀랍고 엄청나고 귀한 그런 복된 소식이고 정말 사람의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형용할 수 없는 놀라운 소식입니다. 이 놀라운 소식으로 인해서 그리고 죄로 인해서 죄로 멸망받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이 구원이라는 선물을 우리가 받게 되었고 우리는 또한 이 선물을 우리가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으로 인해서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인생을 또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쁜 소식으로 인해서 우리는 늘 감사하며 기뻐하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명락의 모든 성도 여러분, 종교개혁은 단순히 옛날의 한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그리고 나는 과연 말씀 위에 바로 서 있는가? 우리의 신앙이 아직 그 옛날 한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전처럼 우리가 행위를 기대하고 있진 않는지, 아니면 은혜와 우리가 믿음 위에 서 있는지, 혹시나 조금이라도 나를 자랑하려고 하는 그런 신앙인지, 아니면은 겸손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신앙인지, 오늘 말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은혜입니다. 구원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붙잡을 것은 오직 은혜, 그리고 오직 믿음뿐입니다. 종교개혁의 시작은 인간의 어떠한 공로도 노력도 조건도 아닌 오직 은혜의 회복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어떠한 조금의 자격도 없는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또한 찾아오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를 구원했고 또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또 살게 하며 앞으로도 우리를 영광의 길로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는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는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삶으로 이어져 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다시 이 은혜 앞에 무릎을 꿇는 그 순간 하나님은 다시금 우리 교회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고 또한 복음의 감격을 회복하며 그 은혜의 첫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배를 마치고 나가실 때 한 가지 확신, 한 가지 믿음을 가슴에 품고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까지 여기 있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며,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모든 것이 될 것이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명락에 속한 모든 가정과 또한 자녀와 일터와 또한 교회 위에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